저는 아나운서 할 때는 47살에 식당을 하려고 그랬어요. 지금은 이제 제가 47세 넘었으니까 아직 식당 안 하고 있으니까. 그때는 왜 그러냐면 그냥 아나운서라는 직업은 한 40대가 넘어가면 조금 이렇게 잊혀지더라고요. 그럼 뭐랄까, 그래서 식당을 하는데 내가 연예인들을 많이 아니까, 뭐 또 기자들, 경제인들도 아니까, 뭐 늘 만나는 게 이제 그런 사람들이니까, 식당을 열어서 걔네들 오게 하는 거야 일단. 다 와. 그리고 사진 찍고 뭐 사인 붙이고. 그러면 기본은 가고 또 기자들 많이 하니까 기사 써주면 되고 일단 마케팅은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리사 자격증을 땄어요. 26살에. 그걸 다 계획을 하고. 그러다가 아나운서 그만두고 쇼호스트 하면서 그 꿈이 이제 많이 멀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그건 아닌 것 같고 나중에 은퇴를 하면 서울 교회에다가 식당을 하나 만드는데 레스토랑 하나 만드는데 맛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인맥 카페 같은 거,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거지. A라고 B라는 사람이 서로 이렇게 만나게 해주면 좋은 시너지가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전화를 하는 거죠. 대신에 가족도 다 데리고 와. 주말에. 그리고 남자들끼리 만나게 해주고 여자는 여자들끼리 또 그 이벤트가 있는 거예요. 제가 MC들을 많이 알거든요. 제자들. 또 애들은 애들끼리 퍼포먼스가 있는. 따로 노는 거네, 그거 보니까. <laughs> 음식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뭐 다양하게 먹은 뭐 음식이 하면 되는 거고 그런 이벤트를 좀 여는 그런 레스토랑은 어떨까. 그러면 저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옛날 제자들 아는 분들에게 도움도 주고 나는 뭐 거기에 대한 적당한 밥값을 받으면 되는, 그것만 받으면 되는 거니까. 그럼 어떻습니까? 그런 레스토랑?
이게 그 뭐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<laughs> 나쁜 거야 이거.
근데 그 생각 저는 이제 그러신 분들 꽤 많아요.
<laughs> 예. 그죠? 저 같은 생각하는 사람 있죠?
예, 교회에서도 그렇게 접근을 하고 되게 많은데 제가 항상 하는 말은 그거예요.
예, 맞아요.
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되게 쉽고 명확한 걸 좋아해요.
예, 예.
되게 직설적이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똑똑하고 영리하세요.
예. 그렇죠.
그래서 그냥 쉽게만 설명해줘도 충분히 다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거든요.
음,
인맥 레스토랑이라고 하셨잖아요.
음, 네네네.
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만약에 디렉팅을 해드리면은 거기는 레스토랑이 아니다라고 디렉팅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레스토랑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인맥을 어떻게 연결시키느냐에 대한 이제 마케팅이나 시스템이나 그런 로직들을 만들어 나가려고 노력을 먼저 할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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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
그리고 그 시스템이 충분해요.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인맥을 만날 수 있다라는 목적도 너무 확실하고 인맥 생각이 없었는데 어떤 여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마케팅 광고를 보고 내가 인맥이 필요하구나 해서 여기로 올 수 있는 그것만 먼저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다가 레스토랑은 그냥 싹 얹어 놓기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, 역시.
그래서 헷갈려 가는 경우가, 혼란을 주는 경우가 레스토랑을 신경을 막 쓰는 거예요. 그 안에서 사람들을 만나게 해줘야겠다고 하는 순간 사람들은 밥 먹으러 왔는데 자꾸 헛소리 하니까 짜증나는 거죠.
<laughs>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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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 나는 인맥 필요도 없는데 자꾸 여기서 밥 먹을 때마다 인맥, 인맥, 인맥.
어.
아, 난 그냥 밥 좀 먹고 싶은데 심지어 밥도 맛없어. 이러면은 이제 화가 나서 안 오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인맥이 먼저가 되고 자연스럽게 따뜻한 밥이 올라오면은 인맥을 원해서 온 사람들이 배까지 채워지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음, 음. 야, 그 주가 뭐가 뭐가 뭔지를, 야, 정확하게 정리를 해주셨어요.
예, 예.
저 공짜로 컨설팅 받았으니까 여러분도 이제.